Welcome to 굿널스 Channel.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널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그 케이스 환자를 살펴보도록 해요. 어, 저번에는 pneumonia에 대해서 말, 그 살펴봤죠. 이번에는 저희가 acute heart failure 그리고 A, atrial fibrillation에 대해서 살펴볼 거예요. 이분 acute heart, heart failure 심부전과 그 심방세동은 어떻게 치료를 했냐. 먼저 follow-up 내에서 티엔아이라고 하죠. Troponin I 상승 소견이 보였다. 그래서 신장내과로 전과되었다라고 했죠. 여기서 티엔아이는 심장 효소 수치예요. 이게 이제 상승이 되면은 심장에 무슨 문제가 생겼다는 거죠. 나중에 이제 심장 쪽으로 cardio 쪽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진행할 때 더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전과를 됐고 echo, echo는 echocardiogram, 심초음파죠. 심초음파 나중에 해석하는 방법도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해요. 그래서 wall motion, 벽 쪽에 이제 모션은 이상 소견은 없었고 전신 상태 악화에 의한 심부전이 발생했고 그에 따라서 edema가 발생했다고 했죠. 저번 시간에 제가 chest 엑스레이 설명하면서 edema가 왜 발생을 하는지, 심부전이 발생하면 edema가 왜 발생을 하는지 설명해 드렸을 거예요. 이렇게 심장이 있다고 치면 이렇게 폐가 양쪽에 있을 거예요. 그러면 심장과 폐는 혈관으로 이어져 있어요. 그러면 심부전이 발생했다. 그럼 이쪽으로 심장에 그럼 과부하가 생기겠죠? 여기 혈액이 엄청나게 충혈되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다, 자연히 이렇게 폐 쪽으로도 영향이 가겠죠. 그러면서 폐 부종이 이렇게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edema가 발생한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런 edema가 발생하면 몸에 부종도 생기겠잖아요. 몸에 이제 체순환량이 작아지니까요. 그래서 아이오를 negative로 유지를 해요. 아이오 negative로 유지한다는 말은 뭘까요? 만약에 여러분 아이오가 천에 이천이 나왔어요. 그럼 이걸 negative 천이라고 불러요. 이게 intake, 이게 아웃풋이에요. 그래서 그 들어가는 거는 천이 들어갔고 아웃풋 나오는 건 이천이 나왔다. 나오는 게 더 빠져나오면 negative 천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거 negative라는 것은 나오는 걸 더 많이 빠져나오게 하고 싶다라는 거죠. 왜냐? Edema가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엑스레이도 계속 follow-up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A-fib로 원래 그 PO 그 와파린을 삼 밀리그램 해서 복용을 했었대요. 그 심방세동이 있어서 와파린을 복용했죠. 와파린은 무슨 약이에요? 여러분, 와파린은 항응고제예요. 그래서 이 항응고제를 원래 복용했는데 나중에 입원하고 나서 에녹사파린으로 대체해서 조절하고 있었다 하셨죠. 제가 이 약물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 여러 가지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에녹사파린 방금 그 입원하고 나서 투여했던 약이에요. 이게 크녹산이라고 해요. 상품명은. 그리고 성분명이 바로 에녹사파린이라고 하는 거고요. 여기 이렇게 주사제로 돼 있고 대부분 subQ로 해가지고 주사를 줘요. 그리고 여기 보니까 육십 밀리그램이 들어있고요. 영 점 육 씨씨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영 점 육 씨씨 상에서 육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죠. 와파린이라는 약물 아까 했죠. 에녹사파린은 입원 중에 복용했고 항응고제 중에 와파린이라고 여기 있죠. 항목 중에. 와파린은 쿠마린 계열 그 PO 약인데 항응고제로 널리 쓰여요.
보시면 저희가 이전에 알아야 될 게 항응고 뭐 이런 약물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저희가 알아야 될 게 이거예요. 이거는 저희 학교 다닐 때 많이 배웠잖아요. 혈액응고 기전이에요. 이런 혈액응고 기전에 대해서는 여러분이 익히 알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혈액응고 인자들이 이렇게 많이 필요하다는 거를. 그래서 뭐 이렇게 이런 단계 단계를 거쳐서 최종적으로 thromboplastin이 prothrombin을 thrombin으로 바꾸고, thrombin은 이제 그 fibrinogen, 아직 활성화되지 않는, nogen으로 끝나면 활성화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끝이 nogen으로 끝나면요. 그래서 이 섬유소원, fibrinogen을 fibrin으로 바꿔서 나중에 이제 피딱지를 이렇게 형성한다는 이런 그 혈액 응고 기전이고요. 제가 사전에 이렇게 써놨어요. 혈액 응고 칠 번, 구 번, 십 번, 이 번. 이거는 와파린이 이 혈액 응고 인자를 억제하는 거고요. 이 트롬빈 있죠. 이 트롬빈은 헤파린이 이 트롬빈을 억제하는 작용을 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이 칠, 구, 십, 이, 이, 칠, 구, 십, 이 응고인자, 와파린이 억제하는 응고인자는, 이 응고인자는 비타민 K가 그 원료예요. 비타민 K에 의해서 이 응고인자가 생기거든요. 이 점을 꼭 기억하세요. 그래서 여러분, 항혈전제라는 게 있어요. 이제 에녹사파린이나 뭐 아까 헤파린, 와파린 다 말한 게 항혈전제라는 그 약물 범주에 속해요. 이 항혈전제는 뭘까요? 혈전이란 거. 이건 뭘까요? 자, 여러분 여기다가 지금 그 혈관을 하나 그렸어요. 그래서 여기 혈, 혈관 속에 이렇게 피딱지가 하나 생겼다고 쳐봐요. 어떤 원인에 의해서. 이렇게 피딱지가 아까 혈액 응고 인자의 응고 인자 기전에 의해서 이렇게 피딱지가 생겼어요. 이게 바로 thrombus 혈전이에요. 그럼 이 피딱지가 이제 혈액이 이렇게 계속 흐를 거 아니에요. 이런 유속에 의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갔어요. 이렇게 떨어져 나가가지고 뇌나 폐나 이걸 바로 embolus라고 해요. 색전이죠. 이거는 혈전, 이거는 색전. 그래서 이미 생긴 혈전을 만약에 이걸 녹이려고 하면은 뭐 혈전 용해제가 있어요. 이제 그걸 맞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이런 혈전을 예방하고 싶다, 그리고 색전까지 가는 것도 예방하고 싶다 하면 이런 항, 항혈소판 제제나 항응고제를 투여해야 돼요. 항혈전제에는 그 antiplatelet 제제, 그리고 anticoagulant 제제가 있어요. 보면은 유명한 게 많이 나오죠. 플라스, 플라빅스, 플라빅스랑 아스피린. 아스피린 여러분 익히 아실 거고요. 나머지는 뭐 브릴란타, 에피언트, 프레탈 같은 경우는 나중에 뭐 좀 많이 나올 거예요. 그때 알면 되고, 일단 플라빅스나 아스피린 정도는 음, 알고 계시면 되고, 아스피린은 salicylate죠. 심장 수술하시는 분들 많이 먹고, 그리고 심방세동이신 분들도 많고 A-fib인 사람들도 많이 드세요. 항응고제 같은 경우는 피오 약이 있고 그 정맥으로 투여하는 약이 있어요. 피오 약은 와파린과 NOAC이 있고요. 와파린은 아까 말씀드렸죠. 거의 뭐 오래된 약이고요. NOAC은 와파린을 대체해서 요즘 최근 나오는 약이에요. 그리고 헤파린 있고, 아까 우리 배웠던 에녹사파린, 크녹산 있죠. 아이브이로는요.
이렇게 해가지고 항혈전제 계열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봤어요. 근데 여기서 우리가 더 알아야 될 거는 이 와파린과 이 NOAC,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는지. 이 약들이 지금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들이에요. 이거는 아까 둘 다 경구용이라고 했잖아요. 경구로 드시는 약이고 이 약물의 차이점을 알아야 이제 앞으로 그 병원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으니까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와파린 같은 경우는 지난 육십 년간 계속 사용을 했대요. 그리고 NOAC 같은 경우는 최근 몇 년간 사용을 했고요. 그 와파린 같은 경우는 쿠마린계로 해서 대표적인 항응고제예요. 항응고제. 그리고 비타민 K 그 응고인자 억제를 해서 항응고 효과가 나타나기도 하고요. 근데 여기 비타민 K라는 게 중요해요. 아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응고인자 이, 칠, 구, 십. 여기서 이 번 같은 경우는 프로트롬빈이에요. 그래서 이, 칠, 구, 십을 비타민 K가 만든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비타민 K 길항제라는 거예요. 와파린은. 그게 중요해요. 비타민 K 길항제라는 게. 그래서 비타민 K가 이제 이거를 그 드시고 계시는 분들은 비타민 K가 함유된 이런 녹황색 채소라든가 브로콜리, 브로콜리 같은 경우는 과다 섭취를 하면 안 돼요. 비타민 K 응고인자를 이제 활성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약효가 떨어지는 거죠. 보통 보면 와파린 같은 경우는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이 많아요. 이렇게 음식도 조절을 해야 되죠. 또 다른 약물과 상호작용이 많아서 좀 불편한 감이 있어요. 그래서 임상에서는 지금 좀 사용하기에 까다로, 까다로운 약이라고 생각해서 그 대신 효과가 떨어지는 이제 아스피린 계열, 그 항혈전제인 아스피린을 좀 많이 써요. 그 와파린 대신에. 근데 요것만 이제 계속 쓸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NOAC이 개발된 거고, NOAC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뭐 약물의 상호작용도 그 덜하고, 그리고 출혈 부작용도 적고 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서 요즘 많이 사용하고 있는 약물이고요. 이제 와파린 같은 경우는 저희 병원에서는 저녁에 복용을 해요. 에이치에스라는 거는 취침 전에 이제 복용을 하거든요. 취침 전에 복용하라는 뜻이에요. 와파린은 이제 왜냐면 이게 이거는 투여 두 시간에서 여덟 시간 후에 최고 혈중 농도에 도달을 해요. 그래서 저녁에 복용을 해야 효과가 이제 좋아요. 그리고 오전에 계속 와파린 같은 경우는 혈액 검사를 계속 나가거든요. 매일같이 피티랑 아이엔알 수치를 매일같이 팔로우 해야 돼요. 아이엔알은 이에서 삼, 이 점 영에서 삼 점 영 점대를 계속 맞춰줘야 되고요. 그래서 오전에 이제 혈액 검사를 이렇게 하고 당일 저녁에 와파린 용량을 조절해서 먹으면 되도록 해서 저녁에 스케줄을 잡는 거죠. 복용 그 스케줄을요. 근데 NOAC 같은 경우는 혈액 검사는 매일 하지 않아도 되고 이제 작용 시간이 빨리 일어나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반감기는 짧기 때문에 부작용이 이제 적게 되는 거죠. 이제 NOAC은 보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면은 dabigatran, dabigatran 이거는 상품명이 프라닥산이죠. 요거는 트롬빈, 아까 혈액 응고인자 트롬빈을 억제하고요. 두 번째는 리바록사반이라고 잘레톨이라는 상품명이 있어요. 요거는 혈액인자 요거를 억제를 하는데 요거가 이제 thromboplastin 인자인데 이 인자를 억제, 반이라는 것은 억제를 해요. 그래서 사반이라고 이제 끝에 자를 붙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요 혈액 인자를 억제한다고 해서 사반이라고 끝에를 이름을 붙였어요. 여기 보면 사반, 사반이라고 다 끝나죠. apixaban, edoxaban, rivaroxaban 해가지고 이것들은 다 thromboplastin 그 혈액 응고 인자를 억제를 해서 사반이라고 붙어요. 그 apixaban 같은 경우는 상품명으로 엘리퀴스고요. edoxaban 같은 경우는 릭시아나예요. 이렇게 NOAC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요즘 많이 투여를 하고 부작용도 적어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보통 와파린이나 NOAC 같은 경우는 아까 보면은 케이스 환자 보면은 봐볼까요? 케이스 환자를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요. 여러분, 여기까지 딱 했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어요. 일단은 digoxin도 있고 captopril이라는 약도 이렇게 있, 있어요. 요거는 다음 시간에 진행을 할 거고요. 음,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